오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그 사랑과 은혜에 대하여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7절입니다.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 세상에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려고 우리의 죄를 모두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전하여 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사랑하며 믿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은 진리의 영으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속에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성령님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하셨습니다. 진리의 영으로 우리에게 오신 보혜사 곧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요 아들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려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도하며 성령님을 기다리는 중에 오순절이 되었을 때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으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사도들은 전도 여행을 하며 교회를 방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도록 함께 기도하며 안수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부지런히 읽으며 예수님을 사랑하고 마음속에 영접하며 늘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증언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며 이웃의 친구에게 가서 떡 세 덩이를 빌리는 사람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 이웃의 친구는 친구이기 때문이 아니라 간절히 구함으로 빌려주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의지하며 예수님께 찬송과 경배를 드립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몸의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바울 사도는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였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 해 주셔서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또 회개함으로 성령의 선물을 받습니다. 이러한 모든 성령님의 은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돌보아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예수님의 말씀에 기쁘게 순종하고 늘 예수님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감사와 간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늘 회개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